자, 이백칠십일 번 문제. 중요하다. 자, 에프엑스와 그 부정적분 에프엑스. 아, 요거는 무슨 의미야? 에프엑스를 부정적분을 해주면 이게 대문자 에프엑스가 된다는 얘기야. 어, 에프엑스와 그 부정적분, 이거의 부정적분이 이게 된대. 음, 그러면 요식을 적어볼게. 자, 에프엑스는 식이 x 에프엑스 빼기 x의 세제곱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. 자, 그러면 이걸 미분하면, 얘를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될 거 아니야. 요 값이. 맞지? 미분하면 이게 없어지고, 맞지? 어, 그래서 얘를 미분할 거야. 미분하면 어떻게 돼? 얘는 에프엑스가 될 거고. 자, 여기까지 돼? 응? 아직 어렵지 않지? 그 다음에 얘는 두 개가 곱해진 거니까 우리 이거 미분은 어떻게 해야 돼? 앞에 거 미분 그대로. X를 미분한 다음에 에프엑스 그대로 적어주고, x 그대로 적어주고 에프엑스 얘를 미분해주고, 그 다음에 빼기 삼 엑스의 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엑스, 숫자는 없어지고 이렇게 되겠네. 자, 다시 정리하면 x 미분하면 일이지. 그럼 얘는 에프엑스만 남고, 얘는 더하기 x에 얘는 f prime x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. 요게 에프엑스가 나온 거지. 근데 잘 봤더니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없어져. 그러면 정리를 해보자. 정리하면 x f prime x 남기고 나머지 다 넘기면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가 뭐가 돼? x 곱하기 f prime x 이렇게 돼. 여기까지 가능해? 그럼 여기에서 x, x, x 다 나눠주면 어떻게 돼? f prime x는 x 나눠주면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되지. <clears throat> 자, 우리 그러면 어디까지 구한 거야? f prime x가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나온 거지. 요거 x, x, x 다 나눠준 거야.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나왔고, 자, 에프엑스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를 어떻게 해줘야 돼? 이제 적분해야지. 적분 dx, 적분 dx. 자, 그럼 얘는 적분하니까 에프엑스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이 나왔고, 얘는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분의 삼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적분상수 c가 붙지. 자, 그러면 이거는 에프 영일 때 일이래. 에프 영 들어가면 영, 영, 영 더하기 영 더하기 c가 일이래. 아, c의 값은 일이구나. 자, 우리가 원하는 에프엑스는 이분의 삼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되는구나. 자, 이렇게 풀어주는 문제. 음.